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외방송 뉴스입니다. 법무부가 오늘 백현동 개발 비리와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이 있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체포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했습니다. 법무부가 이 대표 체포동의안을 오늘 오전 국회에 제출하면서 이 대표의 체포동의안은 이십 일 본회의에서 보고돼 이십일 일 표결에 붙여질 전망입니다. 정부가 미국의 대이란 제재로 사 년간 국내에 동결돼 있던 이란 자금 육십억 달러를 국외로 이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부와 기획재정부는 오늘 공동 보도자료를 내고 대이란 금융제재로 인해 한국에 동결되어 있던 이란 자금이 협조하에 성공적으로 이전됐다고 밝혔습니다. 새벽 시간 차고지에서 관광버스를 훔쳐 무면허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낸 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인천 서부경찰서는 절도 및 도로교통법 위반 혐의로 A군에 대한 사전 구속영장을 신청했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 노동조합이 파업 없이 이번 단체 교섭을 마무리하면서 오 년 연속 무분규 타결 기록을 세웠습니다. 현대차 관계자는 지속성장과 고용안전을 기반으로 노사가 함께 미래를 준비하고 자동차 산업을 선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전통 명절인 추석을 맞아 대표적인 문화관광 명소인 궁궐과 종묘, 조선왕릉이 문을 엽니다. 문화재청은 이달 이십팔 일부터 시월 삼 일까지 경복궁, 창덕궁, 덕수궁, 창경궁 등 사 대 궁과 종묘, 조선왕릉을 무료로 개방한다고 십구 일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백현동 특혜 의혹과 대북 송금 의혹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체포동의 요구서를 재가했습니다. 법무부가 이 대표 체포동의안을 오늘 오전 국회에 제출하면서 이 대표의 체포동의안은 이십 일 본회의에서 보고돼 이십일 일 표결에 붙여질 전망입니다. 현행 국회법에 따르면 국회의장은 체포 동의를 요청받은 뒤 처음 열리는 본회의에서 이를 보고해야 하고 보고 시점부터 이십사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표결을 진행해야 합니다. 현재 국회 전체 의석은 이백구십칠 석인 가운데 국회 제일 당인 민주당 의원 백육십칠 명이 전원 반대할 경우 부결될 수 있습니다. 앞서 이 대표에 대한 체포동의안이 국회에 제출된 건 올해 이월 대장동 위례신도시 개발특혜 등 사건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정부가 대이란 제재로 국내에 동결돼 있던 이란의 석유 수출 대금 육십억 달러를 제삼 국에 이전했다고 밝혔습니다. 외교부와 기획재정부는 오늘 공동 보도자료를 내고 대이란 금융제재로 인해 한국에 동결되어 있던 이란 자금이 협조하에 성공적으로 이전됐다고 밝혔습니다.
미국과 이란은 전날 수감자를 맞교환하며 한국에 묶여있던 이란의 원유 수출 대금 약 육십억 달러를 스위스를 거쳐 카타르로 송금하는 절차를 완료했습니다. 정부는 이란 동결 자금은 카타르로 이전된 후에도 한국에서와 유사하게 식량, 의약품 구입 등 인도적 목적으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번 동결자금 이전을 계기로 양국 관계가 향후 발전되어 나가길 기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빠른 뉴스 행복을 주는 내외방송 차에스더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차에스더입니다. 내외방송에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에 있는 구독하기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알림 설정까지 완료하시면 영상이 올라오는 즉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내외방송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